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한 시부터 물도 금식하셔야 합니다.
아이고 우리 남욱형님 꼼짝도 못한다. 갑자기 응급실을 가가지고 응?
배를 부둥켜 안고 아이고 나 죽네 했잖아.
자꾸 저번부터 자꾸 응급실을 가지 않나, 혼자 울면서 운전을 해서 가질 않나. 이거는 내일 위내시경을 받아야 된다.
주사도 궁뎅이 두 방 맞고 약도 한 재 받아왔으니까 그것도 먹.
아니 진통제니까 당연히 고통을 잊죠.
그거는
사람 몸이라는 게 자기 자가 치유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
안 돼요 여러분, 이 말 듣...
내일은 강제 브이로그 남욱이의 웃기는 수면 내시경 브이로그.
뭐 개소리냐.
<laughs>
걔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떼떼고 침대 걔가
그러니까 맞아.
그래.
이러고 있는 거야.
다리를 떨면서 막 그거 봐.
어.
이때 이 상황이 얼마나 각박했냐면 <laughs> 얘 놀래서 이러고 있고 얘는 머리를 쓸어 올리고 있어.
놀랬어, 진짜. 걱정돼가지고.
고통을 잊으려고 응급센터에서. 이것 봐. 잠옷을 입고 맨발로 뛰쳐나갔잖니 조회수는.
맞아.
아무 상관, 이것만 먹으면 다, 야, 다 낫는다.
병, 병원, 병원 가자.
야, 근데 진짜 다 나았어.
아!
아,
와, 완전히 다 나아버려서.
검사해야 돼. 검사를.
안 가, 나는.
어!
가야 됩니다.
성인인가? 아주 안 가겠다고 아주 그냥 안절부절 못하시네.
가야 돼. <laughs> 올리지 마라 이러고. 일어나 찐빵. <laughs> 일어나.
닥쳐 호빵.
일어나. 일어나.
호빵은 네 배에 있는 게 호빵이고.
남욱이의 웃기는 내시경 촬영날.
아, 안 가. 야, 그리고 뭐야? 왜 날 감시하고 있어?
브이로그를 찍으면은 빼도 박도 못해. 우리 병원 내 몫이는 똥구녕에 카메라를 들이넣으러 <laughs> 갑니다. 몸 <laughs> 몸속까지 유튜버.
똥구녕 아니야, 위야.
<laughs>
똥구녕 아니라고, 위라고.
버스를 두 번을 타도 뭔 상관있어. 엄마 혼자.
똥꼬를 후빌 마음에.
똥꼬 아니라니까.
다음 다음 보실 거예요.
응급실 왔다가 그냥 그 다음날 바로 괜찮아지고 해서 따로 안 하신 거예요?
네. 네네.
수면내시경 하실 거 초음파는 먼저 해야 됩니다.
네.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얘들아 위로해줘.
가족이 배를 가르고 죽는데.
왜 왜 왜 왜? 진짜 갈라?
아니 뭐, 아니 뭘 갈, 얘는 뭐야.
아이, 씨, 말을 그래 하니까 진짜.
위암 아닐까?
야,
어.
나 퇴퇴 퇴퇴 퇴퇴.
어, 좀 말 좀 퇴퇴퇴 해.
퇴퇴퇴.
오.
어, 왔다.
그래?
쌍둥이래.
아, 진짜.
진짜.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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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살짝만 오케이.
술에 취했네. 뭐야? 잘 잤니?
얼마나 들어가 있었는데?
너 두 시간 있었어.
안경 주고 나서? 뭘 또 두 시간이야. 들어갔는데 갑자기 나보고 이상한 무슨 물약을 먹으래. 물약 먹었더니 나보고 침대에서 옆으로 누우래. 누워가지고 내가 이렇게 팔 내놓으니까 갑자기 주사를 존나 쏴. 그거는 링게 일 차였던 거지. 그러고 갑자기 목에다가 존나 쏘는데 지금 그게 너무 따가워.
아, 맞아.
넣는 순간 보고 있는데 옆에서 주사기 링게에다가 그만한 약을 이렇게 집어넣고 그게 마취제인가 보지. 그거를 하고 나서 어 이제 침대로 옮겨버렸지.
약간 지금 마약한 거 아니야, 이 친구?
침대로 옮겨가지고.
기분이 좀 좋아진 거 같아.
사실 나는 뭐 나쁘진 않은 상태인데 침대에서 뭐지? 일어나도 되겠는데? 하고 그 누군가 사람이 한 명 좀 오겠지 해가지고 그래 딱 누가 딱 열어주더라고.
우리 못 들어간다 이거.
그래가지고 일어나실 수 있겠어요? 일어날 수 있어 하고 침대 탁 씻고 나와서 괜찮아.
아 진짜. 아
아니, 이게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액터야, 액터다.
아 진짜 어떻게 개그
진짜예요, 형?
아니야. 진짜겠냐.
춤추노.
기도를 드리네. 건강하게 해달라고. 일어나세요.
가세서 누워있어 마취해야 된다고 누우라는데 내가 이렇게 눕히는 거야. 그러고 여기다가 이제 주사 놓고
모르는 사람 오셔야
뭐라고?
모르는 사람 오셔야.
어, 이러고 여기다 주사 놓고
이제 이제 결과 나.
그럴걸?
잠깐 이렇게 하래. 입에다가 목을 뿌리겠대 세 번. 그것도 참으래. 세 번 딱딱딱 뿌렸고 그걸 하고 있는데 다시 입에다 재갈을 물리더라고. 에스엠 플레이를 약간 좋아. 재갈을 탁 물려가지고 이렇게
몰라.
이렇게 있었다?
사진 한 장 찍어놔 저거 이제.
이렇게 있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이게 썸네일이네.
깬 게, 깬 것이 그게 재밌는 거지. 내가 깼는데 깼는데 간호사 선 양반이 그래서 괜찮으시겠어요?
이 할아버지 얼굴.
해서 괜찮아요 이러고 일어나서
혜수야, 쟤 누구랑 얘기해?
쓰레반 딱 신고 나와가지고 딱 이러면서 야, 나 얼마나 있었냐 했는데, 나 얼마나 있었냐 했는데 너네가 두 시간 있었다고.
조심해, 조심해.
어, 솔직히 이건 내가 아무리 병신이야 두 시간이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소리.
믿었다며, 믿었다며.
근데 사실 한 십오 분 있다 나온 거야.
다시 형 저기 앉아서 이야기해줘요.
나는 근데 괜찮지.
말은 잘 들어 또.
말을
회복력이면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지.
나빠, 나빠, 녹았어, 어머. 야, 레전드다, 진짜.
이 정도 회복력이면
진짜 싫어.
아니 근데 간호사 양반이 나보고 좀 빨리 깼다 하더라고.
좀 이상해. 그래서 빨리 깨가지고 애가 이상해.
그니까.
정신 차리면 나 할 수 있어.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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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십이, 이, 칠십사, 이, 팔십육, 이, 구십팔. 하는 내가 다 하지. 그냥 그냥 나는 그냥 바로 그냥 쑤셔 박는 박는 동안에 사실 기억은 안 나지만은 이게 약이 세더라. 그 링게 이상한 거 맞다가 갑자기 거기다가 뭘 추가하더라고. 그, 그, 그 보다가 그냥 기절했어.
그니까 눈 감고 기절해.
일어나니까 회복실이야.
아까 이백두 분께서 널 쳐다봤어.
이백두 분이 안 계시는데 무슨 이백두 분이 쳐다보냐. 또 사실은 그냥 야간제 찜은 뭐 괜찮을 걸 굳이 끌고 와가지고 어제도 응급실 안 와도 되는데 그것도 그 주산 꼭 맞으러 내보고 초음파도 하고 그렇다고 내들 진짜 나중에 저, 저 내과 들어가가지고 검사 받아봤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해봐라.
아, 아 지금 병원이야? 아, 남욱이, 남욱이가 위내시경 해가지고 지금
내 진짜 너희들 아무것도 안 가만 안 둘 거야. 야, 니 어떻게 생각하는데 진짜 이러 내가 검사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갑자기 목구멍 뚫, 뚫리고 어제는 궁뎅이 뚫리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해봤는데 검사했는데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러면 어떡할 건데.
네? 그럼 다행이죠.
그러면 다른 데를 또 검사해야 돼.
그치, 배가 그냥 아플 리가 절대 없거든.
절대.
나는 멀쩡하다니까.
뭐가 있는데?
이거 뭐가 있어?
뭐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상이 있는 게 쓸개에 돌이 있어요.
네. 내가 마, 내가 이 스물다섯 살이래.
넌 스물일곱이야.
아니야, 나 스물다섯 살이야.
일곱이야.
뭐야?
<laughs> 일곱이야.
너 누구야?
나 스물다섯 살.
얼마 나왔어요, 형?
십오만 구천 원.
스물다섯, 십오.
십오만 원?
빠라람. 지금은 집에 돌아왔습니다. 검사 결과는 담석. 쓸개에 돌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한 달치 약을 받아왔어요. 약물 치료로 되면은 좋은 거고 안 되면은 쓸개를 떼내야 된대요. 지금은 요 영수증들 요거 이제 그 제가 삼성화재 보험 들어놓은 거 있어서 거기서 실비 청구하려고요. 삼성화재 보험료를 한 달에 얼마를 내는데 돌려받을 거는 돌려받아야지. 이게 제가 예전에도 한번 아팠던 적이 있어요. 반년 전이네요. 반년 전에도 이제 우측 상복부 통증으로 인해 쌍문동 위치한 한일병원 응급실 내원하여 엑스레이, 심전도, 혈액검사 진행, 진통제 등 세개 수액과 약 처방 육만 이천 원 환급받은 사례가 있네요. 요거를 이제 스캔해가지고 파일을 올려야겠죠? 이게 진짜 처음 아팠을 때 그냥 검사를 싹 다 받았어야 됐어요. 처음 아픈 게 작년 유월이었는데 지금까지도 그냥 불규칙적으로 한 한 달에 한 번씩 통증이 왔었거든요. 근데 좀 사실 미련하게 참은 것도 있지. 일단은 스캔 띄운 파일 요런 것들 첨부하고 다음 에, 보험금 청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삼성화재에서 카톡도 오네요. 안 아픈 게 최고예요 정말. 사실 어제 애들 없었으면은 응급실도 안 갔을 거고 <laughs> 오늘 내시경 받지도 않았을 거고, 저는 진짜 내시경 받을 생각이 조차 없었어요. 애들 있으니까 그래도 받은 거지 뭐. 갑자기 내시경 대소동했네. <laughs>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